이 시간에 저희가 조선일보가 포항 지진 후에 우리 원전은 안전하다. 이번 지진보다 250배 큰 지진이 와도 안전하다. 이런 기사 나왔었죠. 그래서 지난주에 저희가 스튜디오에 직접 모신 분입니다. 그때 나오셔서 조선일보가 하는 논리는 경박한 논리다. 반박하신 분인데 월성 2345 원전을 직접 설계에 참여하신 원자력 안전과 미래의 대표 이정윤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에 계신데 지난주에는 미리 전날 일요일 날 오셔서 주무시고 <laughs> 오셨는데 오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걸어왔습니다. <laughs>
걸어오셨다는 얘기는
예, 운송 차로 왔습니다.
차로 직접 새벽에 몇 시에 나오셨어요?
예. 예. 4시. 예.
4시에 대전에서 직접 운전해서 올라오신 분입니다.
예.
예. 원자력 안전과 미래는 NGO고요. 예. 기부를 받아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홈페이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어떻게 움직이시나 몰라요. 블로그 하나 만드시기로 했는데 아직도 안 만드셨죠?
예, 만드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뭐랄까요. 지금 현재 원전을 움직이는 분들에 반대하는 분들은 먹고 살기 힘듭니다. <laughs> 먹고 살기 힘들다. NGO 외에는 이런 일을 하는 분들이 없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고 나서 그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2010년, 13년에 원전 비리가 크게 터진 적이 한 번 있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예. 그때 부품이 이제 기준에 못 미치는 부품을 공급했다. 근데 알고 봤더니 부품을 공급하는 곳과 부품을 검사하는 곳과 부품을 관리 감독하는 곳과 모두 다 한 통속으로 해먹었다. 이거 아니었습니까?
예, 모든 것이 다 한수원이 움직이는 그 뭐죠? 발주처죠.
예.
발주처의 계약 구조로 움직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올라가 보면 돈이 결국은 다 발전 사업자 한 군데서 다 나오기 때문에,
발전사업자라는 건 한수원.
예, 그래서 그쪽에 패권주의로 나가면 대항할 자가 아무도 없는 거죠.
예. 아무도 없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연구를 하기 위한 돈, 그리고 뭐 정비를 하기 위한 돈, 제작을 위한 돈, 뭐 품질 관리를 위한 돈, 공인 검사를 하는 돈, 다 한 군데서 하는 겁니까?
다 거기서 돈이 나옵니다. 규제까지도 일부 돈이 나옵니다. 규제 검사까지도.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군데서 하면 누가 감시합니까?
감시를 결국은 우리나라는 알아서 자발적으로 잘할 것이다. 그런 주의입니다.
원전에 관한 한.
예.
원전에 관한 한 잘 하겠거니.
그러니까 왈가왈부하지 마라. 알아서 잘할 거다.
아, 알아서 할 거다.
예, 믿어달라.
믿어달라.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처음부터까지 다 해먹는 거니까 핵마피아 아니냐. 근데 그 업계에 계셨던 분으로서 직접 설계도 하셨던 분으로서 이 표현이 과합니까?
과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패권주의가 결국 마피아라는 같은 의미니까요. 예.
같이 해먹는 거잖아요, 다.
아군 아니면 적군입니다.
거기서는 오로지.
예, 예,
그러니까 원전 건설에 도움이 되냐?
예.
아니면 뭔가 자꾸 시비를 거냐? 이렇게 딱 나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프로페셔널들이 결국 돈을 받고 일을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 예.
명줄을 끊어버리는 거죠.
대표님은 명줄이 끊긴 상태고요.
몇 년 전에.
<laughs> 몇 년 전에 이미 끊긴 상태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있었지 않습니까? 2013년이면, 박근혜 정부 출범 초기예요. 첫 해예요. 첫 해 이런 거대한 비리가 터졌는데 실제 이렇게 터지고 나서 별로 바뀐 게 없다. 그리고, 이런 사건이 터지고 지금 말씀하신 한수원을 장악한 것은 박근혜 정권 때 인수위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다 장악해버린 거다. 맞나요?
예, 그렇고요. 그분들 거기 들어가는 배경도 사실 그 이전 정권부터 계속 핵 쪽에 그 일부에 국한된 그런 조직에 의해서 인력이 배출되기 때문에 그런 층층이 내부적인 네트워킹이 아주 강하게 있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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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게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인수위에 들어갔고 그때부터 이제 박근혜 정권 때 좀 더 강하게 이분들이 드라이브를 하게 됐죠. 예. 특히 이제 핵 원전 수출 하고 나서 더 탄력을 받았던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핵 마피아라고 그러니까 특정 대학의 특정 과목과의 출신 그리고 한수원이라고 하는 독점 사업자 이렇게 묶여가지고 전부 다 선후배겠네요. 핵심은.
그러니까 돈 주는 쪽과 받는 쪽이 서로 쿵쿵 짝짝 잘 된 거죠.
네.
예.
꾹꾹짝짝 다 한통속이다.
예.
네. 다 같은 선후배고 다 같이 아는 사이고 선배가 밀어주고 땡겨주고 혹은 뭐
예. 예, 예. 거기서 자리도 안 쳐주고, 예.
자리도 안 쳐주고 생산하는 곳이나 검수하는 곳이나 관리하는 곳이나 규제하는 쪽에 다 한통속이고,
예. 규제하는 쪽이나, 뭐, 인적 네트워크가 결국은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예. 한 군데서 다 배출하는군요.
대부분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배출 자체도 한 군데에서 하고 그들이 갈 곳도 한 군데밖에 없고 그래서 그들 사이의 네트워크로 그냥 이 거대한 사업을 다 해먹고 있다.
예. 규제와 안전, 그 다음에 지능, 여기에 인력이 다 포진돼 있습니다.
예. 전부 다.
예. 그러니까 형, 동생, 아우 뭐 이러면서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다 제먹는다.
예.
뭐 그래도 건설이 잘 되고 안전도 보장되면, 예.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그게 그렇지 않다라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오는데 이걸 근데 관리 감독하라고 원자력 안전위원회라는 게 있긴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는 뭐 합니까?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우리나라 유일한 법적 규제기관입니다.
예.
그렇지만은 지능 중심으로 우리나라 원자력 산업이 구성돼 있다 보니까 이쪽에 인력과 예산이 턱없이 부족한 편입니다.
예. 지능 중심이라는 건 원전을 계속 짓자.
진짜.
예. 짓자 쪽으로 다 방향이 잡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예산과 인력이 없다.
예산과 인력이 턱없이 외국에 비해서 굉장히 부족한 편이죠.
예.
예.
부족하다.
예.
그러면 여기는 실제로는 규제를 못 합니까? 제대로?
대표적인 예가 다수호기 문제가 있었거든요.
어떤 문제요?
신고리 5, 6 건설 때, 인허가 심의 때 다수호기 문제가 많이 대두됐습니다.
예, 예. 네네. 예.
시민사회에서 제기를 많이 했고, 그 가장 근본이 이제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1, 2, 3, 4호기 한 군데 밀집된 원전이 그대로 동시 사고가 일어난 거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네. 네.
그래서 다수호기가 한 군데 밀집돼 있으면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원전 다수혹이라는 건, 원전이 한 지역에 밀집되어 있으면 그게 큰 문제다.
예.
예.
그런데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일어났을 때 그게 교훈으로 널리 전파가 됐거든요.
예. 예.
IAEA에서도 계속 권고를 하고 있고.
예. 서로서로 떨어뜨려라.
예.
짓더라도.
그런데 작년, 신고리 5, 6호기 건설을 들어갈 때 심의 때 최종 결정하는 과정에서 벌써 5년, 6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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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연구가 하겠대요. 다수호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승인을 <laughs> 그게 문제라고 했는데 일단 다수 5, 6, 9호기라는 건 이미 1, 2, 3, 4호기가 있는데 그 해당 지역에 5, 6호기를 또 짓는다는 거 아닙니까?
승인을 해주고 난 다음에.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한 지역에 밀집되어 있는 건 위험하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이제 연구를 하겠다고.
예, 그 5, 6호기, 예.
허가 해준 다음에. <laughs> 허가를 그 지역에 내주지 말아야 하는 건데 연구가 끝날 때까지.
다수호기, 예, 다수호기 관점에서 우리가 진짜 안전위원회가 위험성을 고려해서 검토를 한다 그러면 보류를 하든지 했어야 됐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다른 논리가 아니라 아직 다수호기에 대한 연구 자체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제대로 우리나라에서는.
예. 예.
그럼 애초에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그런 거 하라고 있는 곳인데 그런 거 연구하고 규제해서 일단 보류했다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결론이 나면 짓거나 말거나 해야 되는데 그거 없이 일단 짓기 시작하고 나서 앞으로 연구하겠다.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는 그럼 인력 구성은 어떻게 됐습니까? 연구자들 중심인가요? 아니면 뭐 실무자들 중심인가요? 아니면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이제 공무원들이 있고요.
공무원들이고.
예, 그 다음에 거기 안전 전문위원들은 이제 주로 교수들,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교수. 예.
근데 이제 다 이렇게 서로 네트워크로 돼 있는 분들이죠.
예.
그 다음에 안전기술원이라고 또 별도의 조직이 있습니다.
예.
거기는 이제 기술자 집단이거든요.
예.
거기서 이제 지원을 하게 돼 있는데, 거기서 어떤 결론을 내도 사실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공무원 사회고 지시받고 뭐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지능 중심으로 <laughs> 인력이 구성되다 보니까 뭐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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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결론이 나더라도 항상 건설하는 쪽으로 결론이 난다는 거죠.
예.
이 위원회에서는.
예, 그래서 뭐 기술자 집단인 원자력 안전 기술원 그쪽에서 어떤 결론을 내면 그거의 독립성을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자기네들이 검토 승인을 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기술원이 어떤 결론을 내더라도 계속 짓는 쪽으로만 원자력위원회는 종합 결론을 내왔기 때문에 있으나 마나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죠. 예, 예, 예. 결국은 그렇게 된 거죠.
실제로는.
예.
위원회라고 하는 장치는 존재하나, 이 안전위원회가 정말로 규제기관으로서 역할을 한 적이 없다.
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꼭 그렇지는 않고.
그러면 있는 경우는 뭐가 있습니까?
<laughs> 예. 뭐 나름대로 후쿠시마 후속 대책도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예.
뭐 여러 가지 그 사실 그동안에 정보 공개도 안 됐었는데 정보 공개법을 이제 개정을 해서 통과도 시키고
예. 노력을 안 한다기보다는 이게 힘에 부치는 거군요.
붙인 거죠.
한수원에 비하자면.
가장 중요한 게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규제 지침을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다소기에 의해서 봤듯이 그런 걸 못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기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나서 이렇게 큰 사고가 나가지고 이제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우리나라에 맞는 규정을 만들려고 해도 우리나라 원자력 사업은 다 진흥 중심.
예.
어떻게든지 원자를 계속 짓는 쪽으로 방향이 잡혀있기 때문에 예산과 인력도 부족하고 여기서 실질적인 규제를 못 만들어내서 유명무실하다.
예, 우리나라에 맞는 지침을 만들려면 시민사회와 소통을 하고 대화를 해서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는 점이 뭔가를 확실히 감안을 해서 규제 지침을 강화하든지 개정을 하든지 아니면 시민사회 소통을 해서 해결하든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런 활동이 하나도 없었던 거죠.
예. 예. 하나도 없으면 그냥, 우리도 규제 기관이 있다 정도 수준이네요.
당국입니다, 그냥. 예, 공무원의 어떤 그 냄새나는 권위적인 당국입니다, 그냥.
예.
당군이요?
당국.
아, 당국.
예.
당국이 존재할 뿐이다.
예.
예. 실제, 통제하고 관리, 실질적으로 통제하고 관리할 수 없다, 지금. 힘이 붙이고.
좀 권위적이죠.
권위적인 거다.
실질적으로 규제를 하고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대화를 하고 문제 해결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안전의 입장도 분명하지 않고. 예.
그러면 후쿠시마 원전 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내세운 대책이 뭡니까, 실질적으로. 그때는 이제, 저도 처음에는 다 무너져서 그런 줄 알았더니 무너진 게 아니라 전기가 끊겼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바깥에 송전로가 넘어져 버렸고, 그 다음에 해일이 와가지고 덮쳐서 그 비상발전기도 꺼트려가지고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계속 열이 올라가지고 녹아내려 버렸다. 이거였는데, 그런 다음에 우리나라의 대책이 나왔나요?
후쿠시마 후속 대책이라고 이제 그 뒤에 바로 전문가 50명을 투입을 해서 수개월 동안 조사를 한 다음에 후속 대책을 내놨죠.
예. 예. 예.
내놨는데 그게 이제 총 예산을 1조 1천억 투입한다고, 그리고 2015년까지 이명박 대통령이 임기가 끝나는 그때까지 종료를 하겠다.
예. 예. 예.
이렇게 되어 있었죠.
애초에 계획은.
그렇게 보고를 했죠. 예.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실제로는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지금 2017년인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예.
예.
그러면 그때 뭐, 무슨 차량을 구매해서 어떻게 한다, 뭐, 비상용 차량이었던가요? 뭐, 그 뭐였죠, 그게?
그때 이제 어떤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했었던 것 같아요.
예.
통치권자부터 해가지고, 이거 원전을 지금 2009년에 수출하고 2011년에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일어나고 앞으로 100기를 수출하겠다 그랬었는데, 예.
예. 100기, 예. 그 이후로 한 기도 없습니다만은, 예.
한 개도 없죠.
단 한 기도 없지만,
근데 이제, 예, 수출을 해야 되는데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일어나니까 수출하는데 지장이 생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 후속 대책을 1조가 넘는 돈을 투입해서 만들자.
예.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거금을 투입했다.
예.
그래가지고 국민들을 안심시키려고 했는데 그거마저 이제 지금 뭐 흐지부지 되다시피, 예.
했는데, 흐지부지 됐다. 예. 원래 그렇긴 합니다만, 항상.
근데
<laughs>
이카타 원전이라고요.
예.
전에 이제 그 한 교수님을 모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일본에서 모셔가지고 한번 경주에서 세미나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때 이제 말씀하시는데 본인이 사시는데 이카타 원전이 있답니다.
예.
우리나라는 1조 1천억을 투입해가지고 그중에 한 절반 정도 투입을 했는데 24기 원전에 예, 24기에 예, 거기는 두 기에 2조를 투입했답니다.
예. 24기에, 예. 24기에 5천억 정도 투자했는데,
그래서
사고 이후에 안전성 보완을 위해서,
신안전 기준이란 걸 또 만들어가지고 그걸 적용을 해서 50개 원전에 대해서 죽일 거 살릴 거 이렇게 이제 그거를 정한 거죠.
예. 예.
그렇게 하고 보강을 시킨 겁니다. 살리려면. 그럴 때 이카타 원전 두 기에 투입한 게 2조랍니다.
예.
지금까지.
두 개만.
예, 그래서 전 호기에 50개 원전에 한 20조 정도 투입했다고 그럽니다.
예.
그렇군요.
예.
<laughs> 일본은 실제 강력한 규제를 할 수 있는 기관이 존재합니까?
여기에
원자력위원회처럼 우리 유명무실한 게 아니라 실제 존재해요, 일본에선?
실제 존재하죠. 규제위원회가 있는데 그것이 좀 독립성을 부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 사회가 워낙 폐쇄적이라서 아마 규제위원회 자체에 맡겨두면 우리나라보다 더 폐쇄적이거든요, 그쪽은.
예.
그래서 좀 위험한데 거기는 지역 지자체랑 안전협정을 맺어가지고 지자체가 재가동을 할 수 있도록 동의를 해야 이게 <laughs> 가동이 들어갑니다.
아하.
그래서 아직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현재 결국은 특정 출신, 특정 대학의 특정과 출신들이 이 전체를 거의 다 장악하고 한수원이 모든 걸 다 관리하고 있어서 사실상 한수원이 지배하는 산업 체제하에서 어떻게 바꿉니까, 이거를 그러면?
원자력계에서 이 문제점을 잘 알고 있지만 이 문제점을 제대로 얘기를 하시는 분이 많지 않습니다.
네.
거의 없어요.
대표님 정도만 거의 유일하게 나와서 지금,
아웃됩니다. 그래서
대표님은 이미 아웃 되셨으니까 하시는 거죠?
저는 이제 버린 몸이니까. 근데 이제
그러면 더욱 이런 활동을 더 제대로 하려면은 사실은 인력도 필요하고 비용도 필요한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하셨어요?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독일의 그 안전회사인데 벤처기업을 사실 운영하다가 그 독일의 회사로 M&A 돼가지고 그걸 넘겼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거기서 조금 나온 것도 있고,
예. 개인 돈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좀 그런 형편이죠.
<laughs> 그러니까 이 원자력 업계로부터 뭔가 기대서 거기서 나온 수익으로 일을 할 생각은 아예 접어야 되는 거군요.
지금 결국은 이제 한수원 돈은 받지 말아야 되는 게 원칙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돈이 거기서 다 나오니까 <laughs> 저희도 이제 어떨 때는 엄청나게 한빛 원전 안전성 검증단 활동을 할 때 결국 주민들이 드라이브를 해가지고 이걸 일을 하고 저희를 선정을 했어요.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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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원전이 있는 지역에서 검사를 맡겨야 되는데 그런 기관이 없으니까, 왜냐면 다 한 손 아래로 다 있으니까 완전히 독립구조인 것을 찾다 보니까 이제 원자력 안전과 미래 여기에 이제 실무에 참여했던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의뢰가 일로 왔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지자체로부터.
예, 예, 예.
아, 그래서
지자체라기보다도 완전히 그 한빛 원전 그쪽은 시민들이, 주민들이 주도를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예, 예, 예.
예. 지자체가 아니라 그냥 그 시민들이, 주민들이 불안한데 독립적으로 판단해 줄 것이 없다.
저 담 넘으면 뭐가 벌어지는지 모르니까 들어가서 보자.
예. 아하.
근데 전문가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다 한수원 밑에 있으니까. 한수원 밑에 없는 곳은 여기밖에 없으니까 원자력.
예, 예, 예.
<laughs> 아니, 이렇게 중요한 곳이 어떻게 블로그도 없어요. 홈페이지도 없고. 예.
그래서 들어가서 그 현장에 1호기부터 6호까지 오버올 때 핵연료 재장전 기간이 있습니다.
예.
한 1, 2개월 되는데 그때 들어가서 싹 봤는데 저희들이 요구한 개선 요구사항이 700여 건이 넘고요.
예.
그거를 한수원이 다 수용하겠다 이렇게 됐고 지금 개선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하. 아하.
끝났으니까.
그러니까 원전이 있는 곳의 주민들이 내가 정말 안전한 원전 환경에서 살고 있는 건가, 안전성이 보장되는 건가 확인할 방법이 독립적인 기관으로부터 확인할 방법이 전문가들로 구성된 없어서 원자력 안전과 미래 같은 곳에서 의뢰한 케이스가 한 번 있었군요.
예.
이걸 근데 다른 지역의 주민들도 계속 의뢰해서 이런 일을 해야 되겠네요.
근데 지역마다 참 다양하더라고요. 민심들이. 근데 이쪽은 이제 그래서 저희들 들어가서 봤는데 결국은 이제 돈은 또 한수원에서 나오잖아요.
네.
예, 결국은 물론 이제 저희들을 지정한 건 주민이지만,
결국은, 예. 그러니까 주민이 지정하고 지급할 것은 한수원이고, 한수원 주기 싫었겠네요.
예, 그래서 와, 되게 힘들었습니다. 6개월 뒤에 돈 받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 최초 아닙니까? 지금 한수원 정책과 정반대 혹은 뭐 한수원에 태클을 거는 기관이 한수원으로부터 돈을 받은 건 최초 아니에요, 혹시?
완전히 독립적인 입장에서 보자 그랬죠.
예.
그 독립적인 뭐 반대라기보다는요. 완전히 독립적인 입장에서 보자. 예.
저희 안원구 청장님이라고 계십니다. 예. 뭔가 그분과 비슷한 신세 같기도 하고요. <laughs> 자, 그런 분들이 저희 방송에 잘 나오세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는데, 일단 블로그라도 만드셔야 저희가 소개라도 하죠.
예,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블로그도 안 만드셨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는 반론 기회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 한수원 인터뷰도 받으니까, 예. 반론 기회가 열려 있다는 이야기는 대표님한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저 청취자한테 하는 얘기고요. 이 방송을 듣고 열받을 분들 있잖아요. 예. 그분들에게 드릴 말씀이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벌써 끝났습니다. 20분이. 예. 별말 안 하신 것 같은데 벌써 끝났고요. 원자력 안전과 미래. 사람들이 찾아보고 싶어도 아무것도 없어, 인터넷에. 그러니까 <laughs> 제발 블로그라도 하나 만들어주시고, 다음 시간에 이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과 하고 있는 곳이 없어요.
예.
실제 원전 설계를 직접 참여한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예.
그분들 중에 한수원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난 사람도 얼마나 있겠습니까? 없어서 저희가 계속 모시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꼭 블로그 만들어주세요.
예. <laughs>
<laughs> 지금까지 원자력 안전과 미래 이정윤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